존테스 라이더님 아니세요? 어쩌다 이렇게 되셨대? 맨날 혼다 어드방 삼오공보다 좋다고 거짓말만 하더니 아주 꼴 좋다. 아저씨, 무슨 말씀이세요? 제가 언제 거짓말을 했죠? 저희는 정말 안개등, 블랙박스, 열선 그립, 유사 카플레이까지 칠백팔십구만 원에 드리고 있다고요. 그래봤자 ADV 삼오공 짭탱가리잖아. 누가 속을 줄 아나? 정말 다 작동하는 거 확인하셨죠? 지금 당장 존테스 삼육팔 지를 계약하시고 이 모든 걸 누려보세요. 안녕하십니까, 바이커즈랩 김남구 기자입니다. 존테스 삼육팔 G 시승 영상입니다. 많은 분들의 요청이 있었고 저도 궁금하기도 했던 차량입니다. 존테스 차량도 사실 이번에 처음 타게 됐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삼육팔 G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존테스 삼육팔 지는 삼백육십팔 씨씨 단기통 엔진을 탑재하고 있고 최고 출력은 삼십팔 마력입니다. 주행 질감 부분부터 설명을 드리면, 저도 오랜만에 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빅 싱글이라면 빅 싱글이잖아요. 삼백육십팔 씨씨, 삼백칠십 씨씨, 거의 사백 씨씨에 육박하는 배기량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확실히 이 고동감이 엄청납니다. 고동감이 크고, 와, 정말 놀라운 부분은 이렇게 오르막길 올라갈 때도 토크가 좋아서 빡빡빡빡 치고 올라갑니다. 갑시다. 아, 시원시원하죠, 가속감 정말. 그리고 브레이킹도 좋아요. 핸들링이 가볍습니다. 가벼운 편이에요. 저속에서도 가볍고, 유턴하거나 우회전하거나 좌회전하거나 좁은 길에서 주행할 때도 가볍고, 토크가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서스펜션이 프론트 서스펜션도 마찬가지고 리어 서스펜션도 마찬가지고, 먼저 스펙부터 말씀드리면 프론트 포크는 사십일 밀리미터 도르식 포크가 장착되어 있고, 리어 서스펜션은 piggyback 타입의 어, 쇼크업소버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근데 앞뒤 모두 압축 신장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초기 세팅이 프론트 서스펜션은 그냥 중립적으로 느껴지는데 리어 서스펜션은 엄청 탄탄합니다. 하드합니다. 하드해. 그래서 저도 처음에 탔을 때도 느꼈고 지금도 마찬가지로 생각하는 부분이 탄탄하다. 초기 세팅을 엄청 세게 잡아놨어. 흐물흐물, 허물허물, 물렁물렁, 출렁출렁 그런 느낌이 전혀 일도 없습니다. 엄청 탄탄하게 잡아놔서 흡사 스포츠 모터사이클처럼 튼튼합니다. 이렇게 토크가 좋고 출력이 뛰어난 정도, 정도면은 일단 초기 세팅을 탄탄하게 잡아놓는 게 어, 맞겠구나 싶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브레이킹을 할 때도 프론트도 뭐 브레이크가 밀린다거나 성능이 부족하다거나 하는 생각은 들지 않지만 리어 브레이크가 엄청 잘 잡힙니다. 리어 브레이크 성능이 정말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달리면서 느끼, 느껴지는 거는 이 엉덩이나 핸들바나 이 스텝으로 올라오는 진동이 꽤 있습니다. 꽤 있어요. 그래서 정숙하다거나 편안하다거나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오히려 엄청 역동적으로 느껴지고 스포티하게 느껴집니다. 압축 신장이 조절이 되니까 좀 느슨하게 풀어놓으면 그때는 조금 괜찮아질 수도 있겠지만 의도적으로 좀 단단하게 조여놨지 않나. 달리다 보면은 그 접지력이 잘 느껴져요. traction이 엄청 잘 느껴지고 노면의 컨디션이 아주 잘 느껴집니다. 엉덩이로 노면을 <laughs> 느낄 수가 있습니다. 엉덩이가 타이어가 된 것처럼 이 연결성이 아주 좋습니다. 노면을 잘 읽을 수 있다는 거는 뭐 좋은 거니까요. 시트가 처음에 주행하기 전에 이렇게 슬쩍 앉아봤을 때는 어, 꽤 쿠션감도 좋고 편하겠다라는 생각이 든, 들었는데 그것도 아니더라고요. 지금 이렇게 한 이십, 삼십 킬로미터 타보니까, 출퇴근도 해보고 타보니까 일단 시트가 큽니다. 시트가 커요. 이 허벅지 안쪽으로 들어오는 시트의 그 부피감이 큽니다. 크고 시트의 면적 자체도 큽니다. 그래서 이 얼마 전에 시승했었던 혼다 엑스에이디브이보다 시트가 큰 것 같아요. 부피감도 그렇고 크기 자체도 그렇고. 그래서 엉덩이를, 엉덩이를 완전히 다 감싸고도 시트가 남아요. 이제 좀 푹신푹신하네. 어, 이 정도면 말캉말캉하네 했는데 아닙니다. 탄탄합니다. 탄탄해. 서스펜션도 탄탄하고 시트도 탄탄하다 보니까 주행 질감 자체가 탄탄하게 느껴집니다. 지금 보시는 시승 차량은 놀랍게도 모든 구성이 순정 상태입니다. 하나하나 설명드리겠습니다. 요 엔진 가드, 요 스텝부터 해서 요 사이드 페어링, 프론트 페어링 앞에까지 이어져 있는 요 엔진 가드, 보통 엔진 가드 옵션이죠. 순정입니다. 요 엔진 가드 옆에는 슬라이드처럼 플라스틱으로 플라스틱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순정입니다. 놀랍습니다. 안개등 순정입니다. 안개등을 순정으로 줍니다. 이거 안개등 오십만 원, 육십만 원 하는데 시동을 켰습니다. 시동을 킨더라도 안개등이 들어오진 않습니다. 안개등 버튼을 눌러야 안개등이 들어옵니다. 광량이 진짜 밝습니다. 충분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저녁에 한번 찍어놨거든요, 사진을. 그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버튼으로 껐다 켰다 껐다 켰다 할 수 있습니다. 버튼은 여기 있습니다. 한번 보여, 보여드리죠. 여기 있습니다. 여기 안개등 버튼이 있습니다. 안개등까지 기본입니다. 자, 이쪽에 handlebar end의 protector, handlebar protector 순정입니다. Knuckle guard 순정입니다. 옵션이 아닙니다. 이 전면 front fairing 한번 보시죠. 시동을 끌 때는 이렇게 그냥 꺼지고 사이드 방향지시등이 깜빡깜빡 하면서 꺼지죠. 킬 때는 이렇게. 오, 보셨나요? 어, 약간 key on ceremony 같은 거죠? 네. 그리고 이제 front fairing 쪽을 보시다 보면은 발견하셨나요? 특이, 특이점을? 특이점. 블랙박스가 <laughs> 블랙박스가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이 앞에도 있고요. 뒤쪽으로 보시면 여기 뒤에도 블랙박스가 있습니다. 요것도 순정사항입니다. 가격에 다 포함되어 있어요. 그리고 또 순정사항으로 놀, 놀라운 점, 여기 열선 그립, <laughs> 열선 그립도 순정입니다. 야, 이게 다 얼마예요 지금? 블랙박스에 열선 그립에 엔진 가드에 안개등에 이것만 해도 이백만 원은 되겠네요. 이거 열선 그립은 여기 버튼으로 조절할 수 있어요. 여기 밑에, 밑에 있고, 지금 시동을 켜야지 이게 조절이 되거든요. 시동 켤게요. 시동 켜고, 이게 버튼이 이렇게 다섯 개가 들어와 있잖아요. 이게 꺼진 거고, 이게 오 단계 가장 따뜻한 거고, 이게 사 단계, 삼 단계, 이 단계, 일 단계 꺼진 거. 보면은 제일 밝고요. 하나 끄면은 살짝 어두워져요. 살짝 어두워져. 이건 삼 단계죠? 삼 단계에서 이 단계 가면은, 이 단계 가면 살짝 어두워져. 일 단계 끈 거. 그래서 총 다섯 단계로 온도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유에스비 포트가 너무 많습니다. 너무 많아요. 저 아이콘 요 이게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 있겠구나. 근데 없어요. 그래서 뭐야, 어딨어 어딨어 막 찾아봤는데 이렇게 백 개까지 나와요. <laughs> 여기 있어요. 일단 유에스비도 있고 C타입도 있어요. 여기 두 개 있죠? 일단 두 개입니다. 그리고 글러브 박스가 있어요. 글러브 박스가 있는데 어떻게 하나 싶었어요. 이게 아무리 봐도 여는 데가 없어요. 손잡이도 없고. 한참 찾았거든요. 어제 대표님이랑 같이 이거 <laughs> 진짜 봐서 한참 찾았는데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 있어요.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열면요, 글러브 박스가 열렸죠? 글러브 박스에 여기 또 있습니다. 또 두 개 있어요. <laughs> C타입 하나 있고 유에스비 타입 하나 있고 두 개가 있고요. 여기 이렇게 물, 이거 조그만 거긴 한데 삼백 밀리리터, 오백 밀리리터짜리도 충분히 들어갈 만한 그런 크기입니다. 글러브 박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만 있고요. 오른쪽엔 글러브 박스 없어요. 그리고 시트를 열고, 시트는 여기 있는 버튼을 통해서 열 수가 있어요. 방금 소리 들으셨죠? 다시 닫았다가 열 때 뿅 하고 열려요. 시트 이렇게 크고요. 이 헬멧 두 개가 들어갑니다. 풀 페이스 헬멧이 엄청 길고 또 깊어요. 자, 여기에는 댐퍼가 있고요. 이렇게 부드럽게 여닫을 수 있는 댐퍼가 하나 장착돼 있고요. 이쪽에는 라이트가 있습니다. 이거 어제 저녁에 제가 써봤는데 안에 있는 물건들이 잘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에 또 있습니다. <laughs> 여기에 또 총 여섯 개의 유에스비 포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다 때려 넣어봐. 어디든 쓰겠지. 약간 요런 생각이 들었어요. 엄청 많고, 여기 약간 이렇게 여기에는 이렇게 칸막이가 있어서 여기에 이제 뭐 저희 액션 캠이라든가 뭐 블루투스 장, 장치라든가 보조 배터리라든가 그런 부분을 이렇게 올려놓고 충전할 수 있게끔 이렇게 장치가 되어 있고, 여기에는 이제 기본적으로 이렇게 부직포로 이렇게 깔개가 있는데 요거는 뭐 불편하시면 뗄 수도 있겠지만 그냥 놓고 쓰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트렁크 공간이 엄청 큽니다. 엄청 커. 요게 키거든요. 키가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생겼어요. 음. 스마트 키인데 따로 스마트 키 그 노브나 조정부가 있는 게 아니라 요 버튼으로 껐다 킬 수 있습니다. 요 버튼을 일, 이 초 정도 누르면 꺼졌어요. 이게 꺼진 거고, 켜, 킬게요. 킬 때 요 디스플레이에서 세레모니가 나옵니다. 보셨나요? 그래픽이 좋습니다. 그래픽이 좋고 얘가 틸팅이 돼요. 이렇게 대략 한 이십 도, 삼십 도 정도 틸팅이 되는데, 앉은 키가 크신 분들은, 시점이 더 높으신 분들은 이게 더 편하겠지만 저는 이렇게 낮췄을 때가 더 잘 보여서 이렇게 낮춰놓고 다녔습니다. 세팅, 인터페이스, 인포메이션, 디브이알, 이게 이제 그겁니다. 블랙박스 아까 보셨죠? 라이드 컨트롤 이렇게 있는데 인터페이스에 들어가면요, 총 네 가지 화면을 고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조금 전에는 어드벤처로 세팅해놨었고, 시티, 미러링도 됩니다. 이 미러링도 좀 구현해 볼게요. 이게 기본이고요. 스포츠. 이게 이제 가장 이제 일반적인 형태. 여기 티피엠에스랑 타이어 온도까지 나옵니다. 미러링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존테스 이렇게 큐알코드가 나오잖아요. 제가 어저께 앱을 깔아놨거든요. 앱이 있습니다. 존테스 스마트라는 앱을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미러 스크린 누르면요, 이렇게 떠요. 방송 시작? 모든 것이 기록됩니다. 어, 이렇게 보세요. 지금 스마트폰이 떠버렸어요. 그러면 여기서 오, 제 스마트폰이랑 똑같이 돼버렸어요. 유튜브를 들어가 볼까요? 유튜브를 볼 수가 있네요. 제가 조금 전에 이 방어 손질하는 걸 봤는데 <laughs> 미러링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화질이 진짜 스마트폰이랑 비교해도 차이가 없을 정도로 정말 선명하게 잘 나와요. 거의 그냥 스마트폰의 화질로 나옵니다. 미러링 기능을 활용할 수가 있는데 미러링 기능은 아마 끄면 안 나올걸요?
어, 나오네.
꺼, 네, 끄면 안 나와요.
아, 꺼지네.
그래서 이게 한계치는 있습니다. 활용하기에 활용성이 얼마나 쓸 수 있을까라는 생각은 들긴 하지만 일단 가능하다는 점. 그리고 조금 조금씩 소프트웨어는 계속 업데이트가 되겠죠. 지금 제가 이쪽에 있는 바이크의 소프트웨어도 펌웨어를 앱을 통해서 업그레이드 했어요. 업그레이드 했더니 오프닝 세리머니가 바뀌었더라고요. 아까 전에 저희가 처음에 봤었던 그런 기능까지 탑재하고 있습니다. 팔 인치 디스플레이. 활용성이 얼마나 있을지 모르겠지만 사실 여기에다가 그냥 이렇게 스마트폰 거치하는 게 더 편하실 수 있겠죠. 가능은 하다. 그리고 쓰실 분들은 쓰시겠다 싶습니다. 블랙박스를 여기서 바로 볼 수도 있고 아까 전에 방금 스마트폰 블루투스로 미러링해서 본 것처럼 핸드폰으로 다운로드 받을 수도 있어요. 가볼게요. 디브이알로 들어가서요. 디브이알 들어가면은 설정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계속 상시 녹화를 할 건지 안 할 건지. 전 상시 녹화를 해놓은 상태고요. 이건 실시간으로 프론트 카메라 작동 상태를 볼 수가 있는데 한번 봐볼게요. 아주 깨끗하게 잘 보여요. 화질은 천팔십 에이치디 화질입니다. 그리고 이 밑에 블랙박스처럼 날짜랑 시간이 정확히 나오죠. 이렇게 나오고요. 한번 돌아가서 녹화된 화면을 한번 보시죠. 제가 저녁에도 일부러 좀 타봤거든요. 저녁에 저조도에서 어느 정도로 보여지는지 보려고. 일단 기본적으로 여기 저장이 되지만 스마트폰 블루투스를 통해서 앱, 앱으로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앱을 통해서 내 핸드폰으로 저장할 수도 있습니다. 네. 번호판, 번호판. 아, 보입니다. 보입니다. 지금 어슴푸레한 저녁인데 깨끗한 화질로 저희가 영상에 insert 하겠습니다. 무게중심 밸런스가 참 잘 잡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차체가 커요. 지금 얘는 쿼터급이잖아요. 삼백육십팔 씨씨, 삼백칠십 씨씨니까. 그런데 이 차체를 봤을 때는 거의 미들급 이상의 맥시 스쿠터와 차체가 비슷하게 느껴질 정도로 큽니다.
큰데 크면 부담스럽고 핸들링이 둔탁할 것 같고 저속에서 다루기 부담스러울 것 같잖아요. 그렇진 않습니다. 이 무게 밸런스가 아주 잘 맞춰져 있는 것 같아요. 그런 부분에서 막상 타서 다뤄봤을 때 그렇게 부담스럽진 않다는 점, 장점인 것 같아요. 깜빡이를 가끔씩 이제 깜빡하고 깜빡이를 못 끄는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얘는 지금 깜빡이 제가 잘 지켜볼게요. 들어가려나 소리가? 들리세요? 깜빡 깜빡 소리가 잘 들려요. 그래서 아까 깜빡이 소리를 듣고 껐습니다. 깜빡이 끄는 거 깜빡하고 있었는데, 요 얼마 전에 시승했었던 하우즈 모터사이클도 그랬는데 중국제 모터사이클들이 이 깜빡이 소리가 엄청 크네요. 이게 그런데 좋은 것 같아요. 이제 그 방향지시등 깜빡하고 안 끌 그런 걱정이 없으니까 소리가 너무 잘 들려서. 그리고 여기 보면은 에코 버튼이 있습니다. 에코 버튼이 있는데 에코 버튼을 누르면은 스포츠 모드, 한 번 더 누르면은 에코 모드 이 이렇게 들어와 있죠. 그런데 요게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에는 전자식 스로틀이 탑재가 돼 있지 않더라고요. 케이블 스로틀이요. 케이블 스로틀. 근데 전자식 스로틀이 탑재돼 있어서 스로틀의 움직임을 전자로 변환해서 이제 인젝션이 뿜뿜 나오는 건데, 요 스로틀 반응성을 일반 케이블로는 전자식으로 변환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왜 에코 모드, 스포츠 모드냐? 이게 의아하더라고요. 이게 전자식 스로틀도 아닌데, 실제로 에코 모드와 스포츠 모드를 번갈아 두고 둬, 둬놓고 스로틀을 감았을 때 차이가 안 느껴져요. 제품 설명을 보면 칠천 알피엠이 넘어가면은 에코 모드가 해제되게 돼 있다 라고 합니다. 헌데 이거의 효용성이 과연 있는 걸까? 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죠. 사실상 에코 모드, 스포츠 모드는 전자식 스로틀이 아니기 때문에 이게 과연 어떤 의미인가 라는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과연 에코 모드, 스포츠 모드를 둔 이유가 무엇인가, 이게 어떤 메카닉으로 구동이 되는 건가 하는 점이 좀 의문이긴 합니다. 그리고 이번엔 좋은 점, 이 사이드 미러가 어우, 너무 잘 보이고 좋네요. 너무너무너무 잘 보입니다. 이 면적이 그렇게 크다고 생각이 들진 않고 그냥 일반적인 사이드 미러의 면적이거든요. 딱 봤을 때. 그런데 너무 잘 보여. 제 지금 어깨에 걸려 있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왼쪽 오른쪽 이렇게 보면은 어깨에 걸려 있는데 제 이제 모터사이클 후면부도 잘 보이는 느낌이고 옆 차선, 옆 옆 차선까지 다 잘 보여요. 사이드 미러가 너무너무 잘 보여.
윈드스크린은 수동으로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조절하는 게 이렇게 얘를 이렇게 돌려서 얘 노브를 열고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습니다. 이게 가장 낮춘 거고, 이게 이거는 뭐 단계가 있다기보다는 이 안에서 자유롭게 조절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요 정도 닫은 다음에 돌려줘야 돼. 반대로 돌려서 연 다음에 올려줘야 돼. 닫고 돌려줘야 돼. 그럼 돼. 그래서 약간 절차가 조금 있기 때문에 정, 정지한 상태에서만 조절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주행 중에는 못하, 못합니다, 이거는. 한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정도 폭으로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계속 높여놓고 주행했는데, 높여놨을 때는 뭐 그래도 바람을 많이 막아줬습니다. 물론 이게 지금 이렇게 앉아서 보면은 더 잘 보이겠지만 핸들이랑 앉아있는 상체의 위치랑 앞에 윈드스크린과의 거리가 꽤 깁니다. 거리가 꽤 있어요. 혼다 엑스에이디브이보다는 조금 더 바람을 더 많이 맞는다고 느껴졌어요. 그렇다고 해서 뭐 어휴, 너무 바람 많이 맞는데 뭐 이런 건 아니었고요. 그건 저는 그래서 그런지 계속 올려놓고 타게 되더라고요. 재밌는 점 몇 가지를 말씀드리면, 여기에 스텝이 두 개가 있어요. 이거 왜 두 개 있을까요? 스텝. 이건 rear tandem step이죠. 이거는 운전자 스텝입니다. 운전자가 여기에 올려놓고 스탠딩 포지션을 취하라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열려있는 상태로는 이렇게 뒤로 끌 때라든가 주행할 때 좀 불편한 부분이 있어서 평소에는 잘 사용할 일은 없을 것 같아요. 보통 이런 이제 스텝은 옵션으로 제공되는 경우가 많은데 기본으로 사, 기본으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있어서 불편한 점, 여기에 있어요. 이게 사이드 스탠드가 요 스텝 밑에 있어가지고 제가 처음에 세울 때 어딨어 스텝이 어딨어 근데 안 보여요. 이 시점에서, 운전자 시점에서 보면은 스텝이 아, 안 보여요, 스탠드가. 그래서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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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어 여기 있네 하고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저는 이게 파츠나 그런 걸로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연장 키트가 연장 키트가 있어서 좀 이쪽에서 확 바로 내릴 수 있게끔 됐으면 좋겠다. 메인 스탠드도 기본입니다. 메인 스탠드가 기본인데 메인 스탠드 세울 때 느낌이 매끄럽지 않아요. 세워지긴 하는데 뭔가 스무스하게 잘 세워지는 느낌은 또 아니에요. 오프로드 라이딩을 이제 얼마나 하실지는 잘 모르겠지만 오프로드 라이딩을 하시게 된다면은 스텝이 있어서 조금 더 어, 험로 주파성이 뛰어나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주유구는 이쪽에 있습니다. 주유구는 버튼이 따로 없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열려요. 그리고 보세요. 전원을 끄잖아요.
띡 소리가 나면서 안 열려요. 전원을 킨 상태에서만 열립니다. 전원을 켰을 때는 별도의 키가 있거나 그렇지 않고 버튼이나 키가 있는 게 아니라 전원을 켜기만 하면은 틱 소리 났죠? 그때부터는 열리는 거예요. 이렇게 연료 탱크가 있다는 점. 스텝 위에 이렇게 고무, 고무 이게 바킹이 있는데 이 바킹이 미끄럼 방지 역할을 좀 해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이렇게 뒤쪽에 두고 하거나 할 때 이게 좋아요. 그런데 안 좋은 점은 여기에 잘 안 놓게 다니게, 안 놓고 다니게 돼요. 왜냐면은 시트에 이 턱이 너무 커요. 여기가 좀 완만하게 되어 있으면은 엉덩이를 슥 밀어버릴 수가 있거든요. 근데 얘는 여기 딱 걸려요. 그리고 발을 뻑, 무릎을 펴고 이렇게 달리려면 이렇게 돼버려요. 그러니까 엄청 불안하게 느껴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 자세가 안 나옵니다. 이게 슥 발을 펴버리는 자세가. 그래서 이 스텝의 이 포워드 쪽은 잘 사용하지 않게 되고 이쪽 미들 쪽으로만 계속 올려놓게 되고, 이렇게 됐을 때 얘가 쓱 올라가면서 이렇게 쫙 펴가지고 릴렉스해서 타는 그 맛이 없다. 하지만 시트가 탄탄해서 좋긴 하지만 이렇게 엉덩이 쪽을 이렇게 가속할 때나 이럴 때는 이렇게 탁탁탁탁 받쳐줘서 그 부분에서 스포티하게 타기에는 최적화되어 있지만 편안하게 타기에는 어, 좀 그런 부분은 좀 기대하기 힘들다. 그렇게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쪽 뒤에서 보면요, 이쪽에 이렇게 리어 라이트가 빗살 무늬로 들어가 있습니다. 슥슥슥슥 슥슥슥슥 이렇게. 이거는 좀 예쁘다는 생각이 들었고, 머플러는 크기가 꽤 큽니다. 플라스틱으로 이렇게 방열판이 덧대어져 있고요. 크기가 꽤 크고, 이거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렇게. 이거 보통 스포츠 모터사이클이나 tourer 모터사이클에나 이렇게 좀 공기역학적, 공기역학을 신경 써서 이렇게 돼 있는데 얘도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이거는 참 그래도 꽤 신경 써서 잘 만든 것 같아요. 봉지걸이가 있습니다. 요게 어떻게 하나 싶잖아요. 요걸 누르면 돼요. 밑에를 엄지손가락으로 이렇게 누르면은 이렇게 나오죠. 내리면은 봉지걸이, 봉지걸이 이렇게 숨겨져 있습니다. 이런 걸 이렇게 숨겨 놓으셨더라고요. 모르면 모를 것 같아요. 이게 처음에는 아, 스마트키 이제 조작부가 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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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겠지 했는데 여기 봉지걸이가 있고, 진짜 마지막으로 핸들바. 핸들바는 기본적으로 포지션, 포지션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는 처음에 핸들이 너무 높다고 생각했어요. 처음엔 불편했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렇게 어깨를 축 늘어뜨리고 타야 좀 편하, 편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팩토리 포지션이라고 있죠. 이게 지금 기본 세팅 값입니다. 그런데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어서 이거를 요, 이 볼트를 풀면은 이렇게 조금 더 내릴 수도 있고 조금 더 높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각각 라이더마다 신체 사이즈가 다 다르니까 그 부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더 높일 수도 있고 더 낮출 수도 있어요. 저는 더 낮추고 싶어요. 조금만 더 낮추면은 많이도 아니고요. 한 일, 이 센티미터만 낮추면은 저는 더 좋을 것 같아요. 존테스가 진짜 힘을 빡 주고 만든 느낌이 저는 시승하니까 들더라고요. 아, 우리 대충 만들었다는 소리 듣지 말자. 우리 중국제라고 안 좋다는 소리 듣지 말자 라고 하면서, 야, 다 해. 일단 할 수 있는 거 다 해봐. 약간 이런 게 기본적으로 요 세팅들, 옵션들, 아니, 이렇게까지 하는 데가 어딨어. 일단 기본적으로 그렇지만 이런 부수적인 액세서리류 말고도 기본적인 세팅 자체가 엄청 탄탄해요. 토크도 너무 좋고 서스펜션도 너무 탄탄해. 너무 탄탄하니까 오히려 너무 힘을 줬다. 그래서 조금 힘을 빼도 되겠다. 다행인 거는 조절할 수가 있다는 점. 그런 부분에서 정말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만들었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고, 뭔가 아직 다듬어지지 않았다는 생각은 좀 들었어요. 여기서 조금 더 다듬어지면은 더 완성도가 올라가겠구나, 그런 생각도 좀 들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자체로도 너무 훌륭하다. 가격, 지금 엑스맥스랑 가격이 거의 같더라고요. 칠백구십만 원. 그리고 ADV 삼오공이 팔백사십만 원이어서 한 사십만 원이 더 비싼데, 옵션 값만 생각해도 이백만 원은 될 것 같아요. 블랙박스 에이치디 화질에 열선 그립에 엔진 가드에 안개등, 요 네 가지 옵션만 해도 개당 삼십만 원만 따져도 백이십만 원 정도 하죠. 옵션이 훌륭하고 주행 성능도 친절한 것 같진 않아요. 아직 친절하진 않아요. 하지만 스포티합니다. 셉니다. 일단 강력하게 다 때려 넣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 부드럽고 완성도가 무르익었고 너무나 친절하고 너무나 타기 쉽고는 아니지만 엄청 뭐, 많은 걸 해놨다. 그래서 대충 만들진 않았다는 느낌을 저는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성능적인 부분 그리고 이런 옵션적인 부분 생각했을 때 충분히 경쟁력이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걸 선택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시겠다. 특히 작년에 존테스 삼오공 디가 정말 많이 팔렸죠. 삼육팔 지도 그 명성을, 그 판매량을 이어갈 수 있지 않을까 싶-, 싶었고, 무엇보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지금 존테스를 수입하고 있는 회사가 모터스타 코리아라고, 이전에 에스와이엠, 에스와이엠 엄청 많이 돌아다녔죠. 에스와이엠 불과 한 십 년 전까지만 해도 에스와이엠을 수입하던 모터스타 코리아에서 존테스를 수입하고 계십니다. 존테스 대표님께서 무엇보다 에이에스, 판매망, 네트워크 구축하는 거에 정말 진심이세요. 그래서 그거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판매량이 많이 올라올 수 있었던 것도 그런 에이에스 같은 부분들이 뒷받침이 됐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판매가 됐던 거고, 저, 저도 이렇게 시승을 하다 보면은 제가 모든 거를 다 파악하고 다 말씀드리기 힘든 부분 중에 하나가 내구성, 사후 관리적인 측면에서는 제가 이렇게 하루, 이틀, 삼 일 이렇게 시승하고는 말씀드리기 힘든 부분이라서 그런 부분이 좀 저도 말씀드리기 힘든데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 그겁니다. 수입사가 안정적이다. 그리고 이전에 에스와이엠을 다루면서 구축해 놓은 네트워크가 그대로 이어져서 존테스로 이어지고 있다. 시장 상황을 봐도 그렇습니다. 십 년 전, 이십 년 전 에스와이엠, 킴코, 대만제 모터사이클들이 우리나라 시장에서 엄청 많이 팔렸고 엄청 많이 돌아다녔죠. 뭐 조이맥스, 뭐 와이드 에보 이런 차량들, 이런 모델명만 말해도, 말해도 익숙한 그런 스쿠터들, 그런 대만제 모터사이클의 수요가 이제 중국제로 옮겨져 가고 있는 느낌이에요. 지금 그 포지션을 중국제가 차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대만제 모터사이클이 너무 가격대가 올라가고 일제 혼다 야마하의 가격대가 내려가면서 지금 대만제 모터사이클이 경쟁력을 잃었잖아요. 중국제 모터사이클들이 지금 성능이 점점 올라가고 있고 에이에스를 받기에도 용이해지고 있고 게다가 가격도 가-, 저렴하게 나오고 있고 하다 보니까 존테스 충분히 경쟁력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마무리를 짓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